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모 세대뿐만 아니라 자녀 세대들도 함께 시청하시면 더욱 좋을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 시청하시고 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인생인지 함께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다. 젊었을 때는 몸 쓰는 일을 하며 조금씩 돈을 모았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 힘든 노인이 되었다. 젊은 시절 그래도 아내와 일찍 사별했음에도 불구하고 피덩이 같은 두 아들을 정성껏 길렀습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정성으로 장성한 두 아들은 결혼을 하고 처자식을 먹여 살리느라 늙고 병든 자신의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다. 어느 날 노인은 자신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시장 어기 목수를 찾아가 나무 궤짝 하나를 주문했다. 그리고는 자신의 두 아들들에게는 절대로 비밀로 해달라고 당부하였다. 주문한 나무 궤짝이 완성되자 그것을 집으로 가져와 그 안에 유리 조각을 가득 채우고 튼실한 자물쇠를 채웠다. 그리고는 집안 장롱 깊숙이 넣어두고 수시로 잘 관리하였다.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 집에 와 아버지의 장롱 안에 못 보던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하루는 아들들이 그것이 무엇냐고 물었지만 노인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할 뿐이었다. 궁금해진 아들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열어보려 하였지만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알 수 없었다. 다만 궁금한 것은 그 안에서 금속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그래, 이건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 평생 모아 숨겨놓은 금덩이가 아닌가. 아들들은 그때부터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 아버지를 모시겠다며 이상한 효심이 넘쳐났다. 그리고 얼마 뒤 노인은 돌아가셨고 아들들은 장례를 치른 뒤 심이 마르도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궁금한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깨진 유리 조각만이 가득 들어 있었다. 두 아들은 화를 내었다. 서로 쳐다보며 소리 없이 말했다. 아이고, 이게 뭐야, 당했군. 늙은 노인네가 자식들에게 사기를 쳤네. 나 참 어이가 없구만. 그리고 궤짝을 멍하니 바라보는 동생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왜 궤짝이 탐이 나거든. 네가 가져가라. 난 관심도 없다.
막내 아들은 형이 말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충격을 받은 것이다. 적막한 시간 1분, 2분, 3분. 막내 아들의 눈에 맺힌 이슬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막내 아들은 그 궤짝을 집으로 옮겨왔다. 나뭇가지가 조용하려 해도 바람이 쉬지 않고 자식이 부모의 깊은 마음을 헤아려 이제서야 효도하려 해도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옛글을 생각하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다. 아버지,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우려 노력하신 아버지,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용서하세요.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효도라 생각한 것이다. 아내는 구질구질한 물건을 왜 좁은 집에 들이냐며 짜증을 냈다. 그는 아내와 타협을 했다. 유리 조각은 버리고 궤짝만 갖고 있기로. 궤짝을 비우고 나니 밑바닥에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다. 막내 아들은 편지를 읽어 내려가며 엉엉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나이 40이 넘긴 사나이의 통곡 소리에 그의 아내가 달려왔다. 아들, 딸도 달려왔다. 그 글의 내용은 이러하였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다. 그때부터 30여 년 동안 수천 번, 아니 수만 번 그들은 나를 울게 하였고 또 웃게 하였다. 이제 나는 늙었다. 그리고 자식은 달라졌다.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않았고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내게 남은 것은 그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처음엔 진주 같았던 기억이 중간엔 내 등뼈를 휘게 한 기억으로, 지금은 사금팔이 깨진 유리처럼 조각난 기억만 남았구나. 내 아들들만은 나 같지 않기를, 느그들의 늙음악이 나 같지 않기를, 서로 가족끼리 사랑하고 아끼며 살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아내와 아들, 딸도 아버지하고 소리치며 아버지의 품으로 뛰어들었다. 아내도 그의 손을 잡았다. 네 사람은 서로 한동안 부둥켜 안고 울었다. 그런 일이 있은 후부터 막내 아들의 집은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각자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시골에 혼자 계신 어머니가 더욱 더 생각나는 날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부모님에 대한 기억과 추억들을 마음에 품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부모님의 은혜 때문인데요.
좋은 기억이든 싫은 기억이든 부모님이 낳아주셨고 길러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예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태어나 먹는 것이며 입는 것이며 뭐 하나 부모의 손길이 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다 계산한다면 그 은혜는 이루 말할 수도 다 알기도 다 갚을 수도 없겠지요. 그렇게 정성껏 키워주셨지만 대부분은 자신이 혼자서 잘 자랐고 이렇게 잘 살아간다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어릴 때는 그 사랑을 잘 알지 못했고 그저 당연한 것으로 받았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그런 사랑을 베푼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 수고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자라면 당연하게 나에게 이만큼은 하지 않겠나 하는 기대 심리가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감사할 줄도 알고 내 말도 좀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자식은 자기가 무엇을 얼마나 받았는지 잘 모르니까 불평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으며 고마운 줄을 잘 모르게 됩니다. 설령 안다고 해도 사는 것이 힘들고 바쁘다 보면 표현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얼마나 눈물나게 감사한 일이었는지 느끼게 되는 순간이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결혼하여 자식을 낳고 기를 때입니다. 부모라는 이름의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외로운 자리인지 그제야 조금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다 보니 그 사랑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받은 사랑을 어찌 다 돌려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한 어느 노인의 유언장에 나오는 자식들의 눈물처럼 부모가 죽게 된 후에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었는지를 깨닫고 뒤늦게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아직 자신의 사랑을 표현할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여러분에게는 시간이라는 귀한 보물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귀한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마시고 소중하게 사용하세요. 비싼 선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잠깐의 시간만이라도 내어서 부모님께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수 있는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엄마도 전화로 목소리 들려주는 게 최고로 좋다고 하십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만나면 따뜻하게 손을 잡아드려 온기와 사랑을 전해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직접 표현하는 일이 서툴고 어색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그러한 어색함과 부끄러움은 아무렇지 않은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일에 많은 돈은 필요치 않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일하느라 바빠서 사랑하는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과 더 많은 행복을 선택하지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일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후회할 일을 많이 만들지 말고 지금 살아계실 때 할 수 있는 작지만 소중한 일들을 함께 나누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쓰시기 바랍니다. 정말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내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여기에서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나중에 시간 되면, 경제적으로 안정되면 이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하고는 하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아찔해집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여기에서 그 권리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함께 소중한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도 자녀분들도 오늘 하루만큼은 서로에게 시간을 내어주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